나아지는 것 같아. 원래 압박하면은 그쪽에 혈류가 잘 안 터져서
원래 평균이 한 오십오?
네, 그 정도.
그러니까 안 나온 이렇게 육십 넘어본 적은 없고 거의.
혈순환이 잘 안 돼서 그냥
거의 없어요.
음,
압박하면은 혈액순환이 안 되잖아.
가볼게요.
원리상 그러니까 오히려 그 농도가 그런 거 붓거나 이런 거 분들한테 좋다고 했잖아. 원리가 어떻게 모르겠네.
엄청! 몇에다 맞추시나요, 주로?
보통 사 점 오보다 좀 더 아래.
사 점 오 좀 더 아래 조금 작게 잡으시네요.
네.
네. 일단 한번 잡아보시죠. 네. 어, 네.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laughs> 자, 다시. 육십일 점 오. 오케이. 음, 육십일 점 오.
그냥
네, 칸수를 지금 조정한 상태고, 그냥 요 수치 보면서 내 손가락 맞추고, 여긴 대지 마세요. 떼, 떼세요. 그 다음에 어, 이 측면이 닿았을 때 바로 잡아주세요.
네.
살짝 이렇게 떼세요. 네.
아,
떼고 측면이 닿자마자 손목 집어넣고 쭉 잡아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오.
네. 육십오 점 오. 물론 뭐 왼손을 파지한 상태지만 조금 더 잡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사 점 오 미만이었지만 조금 늘린 것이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오케이. 오케이. 살짝 덜, 네. 그 상태에서 측면 닿자마자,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네.
출발.
여기서 그냥 바로 하면 되나요?
네. 그렇죠.
오.
칠십오 점 팔. <laughs>
제가 이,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물론 조금 잘 나오는 악력기지만 아까 처음에 잡았을 때 육십일, 그 다음에 이제 보면서 잡았을 때 칠, 뭐 육십오, 그 다음에 칠십오는 이제 간격이 제가 봤을 때는 회원님한테는 중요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손을 어, 쥐고 있는 상태에서 출발하는 거랑 약간 내 손가락에서 측면이 닿기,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하시죠?
네, 네.
그 측면이 닿기 전에 벌린 상태에서 가는 게 지금 손땀에서는 지금 약간 큰 효과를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아, 나이스한데요? 이거 좀 잘 나오는 악력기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네, 어마어마합니다. 지금도 깊어요. 조금 덜, 덜 넣으세요. 아, 아, 오케이, 됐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요, 쥐지 마세요.
아,
떼세요. 아, 거기서 출발할게요. 순간적으로. 오케이. 하나, 둘, 꾹! 그렇죠. 오케이. 육십사 점 일. 오케이. 잡혔죠? 만점은 나오실 거예요. 좋습니다. 칠십오 잡았을 때처럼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냥 요거 수치 보면서, 네. 살짝 덜 대고 측면 파지하면서 손목 넣고 쭉 밀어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육십구 점 칠은 나오죠. 조금 힘이 빠지긴 빠졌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악력기의 오차 범위는 다 있어요.
거기 가는구나.
좋은 악력기가 걸릴 수 있고 안 좋은 악력기가 걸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육십구면 무조건 만점 나와요. 이렇게 잡았을 때도. 그럼 측면으로 좀 힘이 좀 빠진 상태지만 다시 옆으로 가져갈게요.
어, 어, 거기 유명하지. 이름이 개운이었어, 거기?
그렇죠. 거기서 측면 닿자마자 손목을 밀어 넣으면서 가볼게요.
근데 돼지국밥 아니야?
하나, 둘.
불고기 늦게까지 하지 않아, 거기?
그렇죠. 오케이.
맞아, 고기, 고기가 이 동네에서 제일 나은 것 같아.
나왔죠, 또.
퀄리티지.
일단 에버리지는 잡힌 거예요. 그래서 한번 똑같이 아까처럼 그림 느낌. 하나, 둘.
열,
그렇죠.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육십이 점 삼. 이거는 굉장히 안 나오는 악력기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장에서는 얘와 제가 제 한 중간 정도 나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여기서 만점 나오시면 다 만점 나왔어요.
음,
네. 그러면 아마 조금 지금 지친 상태라 오십 킬로그램 후반대라도 나오면 되니까 가져가서 한번 가보 해볼게요. 지금 거의 일곱 번, 여덟 번 정도 잡은 상태에서 하니까 오십 후반대만 나오시면 쉬시면 저는 무조건 만점 나오실 것 같아요.
다섯, 아홉, 열, 하나.
오케이.
나아지는 것 같아. 원래 압박하면은 근육이 혈류가 잘 안 통하니까 잘 안
원래 평균이 한 오십오?
네, 그 정도
그러니까 안 나온 이렇게 육십 넘어본 적은 없고 거의.
혈순환이 잘 안 그러니까 그냥 하고자
거의 없어요.
음,
압박하면은 혈액순환이 더 안 되잖아.
가볼게요.
몰딩이랑 그러니까 오히려 그 노동도가 그런 거 있거나 이런 거 분들한테 다 맞잖아. 네. 머리가 없어서 모르겠네. 운동 끝나면은 오히려 너무 목소리 돼가지고.
오십칠 점 칠. 그러니까 편차가 잡았을 때랑 안 잡을 때 지금 한 여덟 번, 아홉 번 정도 쟀을 때의 그 간격이 한 사 킬로그램, 삼, 사 킬로그램 정도 있어요. 왜냐면 회원님은 손에 땀이 조금 있으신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육십일 점 이, 오십칠, 그러니까 삼, 사 킬로그램거든요. 그러니까 회원님이 그 돌아가셔서 회복 한 삼 일 시키고 딱 잡아. 뭐 안 나오는 악력기도 아무튼 그 학원에 또 악력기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거기서 한 육십오 나와. 아, 됐다 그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신 거죠?
네.
네. 다시 한번 하죠. 지금 거의 열 번째 잡는 거니까. 근데 힘이 좀 많이 빠져 있긴 해요. 네, 많이 써, 쓰셨죠 그동안.
네, 맞아요.
네. 불안해서 계속 운동을 하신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그때 말씀드리고 한 이틀 쉬신 게 그래도 오늘 조금이라도 기분 좋게 해, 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이틀 정도 쉬고 잡아본 적은 없으세요 그동안?
음, 거의 그냥 조금이라도 그냥 계속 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자연, 잘하고. 그쵸. 그냥 안 나오면 훈련을 할 생각을 했지, 뭐 휴식을 하거나 파지법을 수정해 볼 생각은 없다 이거죠.
훈련을 계속 그런 생각은 못 했던 것 같아요.
뭐 근육도 안 나오고
알려주는 사람이 주위에 선생님도 그냥 여기로만 힘을 이렇게 주라고 하셨지, 이렇게 뭐 이렇게 돌려서 잡아라 뭐 그런 건 아예 없었어가지고.
혈액도 맛있어. 공복이 너무 긴데요. 체중 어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 마디보다 살짝 앞에, 그 다음에 옆 측면 닿았을 때 바닥이, 옆 측면과 바닥이 딱 닿았을 때 그때 엄지로 말아쥔다.
그렇지. 계량이 크다. 빠지, 못 빠지, 빠지고, 빠지. 근육량이 많았어요.
그리고 딱 잡고 놓는 게 아니라 약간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를 잡는다. 약간 그 전략이 좋으실 것 같거든요.
뭐, 안 먹으면 안 빠지지.
네.
안 먹으면 안 빠진다는 게 말했잖아요.
그 다음에 등 근육도 조금 사용해주고. 네.
대학병원 임상 실험을 한번 실험 연구 대상으로 나는 안 빠, 안 먹어, 나는 정말로 안 빠지는 게 진짜 지금 인류, 인류 몇몇 년 이상 처음으로 있는 일이야, 이거는.
가볼게요. 계기판 잠깐 켜있네. 오, 큰일 날 뻔했네. 오케이.
실험 대상이 되는 거야. 안 빠지면, 안 먹으면 다 빠져요, 이게. 정도의 차이지. 먹으면 다 찌고, 정도의 차이야.
꾹! 오케이.
대상이 될 뻔했어. 그치? 어디 뭐,
오십육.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계속 후반대가 나오긴 나오죠. 그럼 다시 보면서 한번 재볼게요. 지금 바로 힘이 아까 이렇게 잡으셨을 때 육십일, 이, 삼 정도 나왔었거든요. 하나, 둘, 네, 빠졌죠. <laughs> 이제 어떻게 정리하시는지 아시겠죠? 네. 그렇죠. 오케이. 네, 비슷하게 꾸준히 나오죠. 오케이. 그러니까 칠십오 나오던 게 지금 오십팔 점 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많이 지쳤다라는 뜻이고, 파지에 대한 느낌은 지금 뇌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예, 그걸 이, 잊어버릴 수는 없거든요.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하나, 둘. 쭉쭉 떨어지죠.
네.
지금 이제 완전 지쳤다는 뜻이에요. 이제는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어, 쉬시면서 이틀 내지 삼 일 뒤에 오늘 했던 대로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또 잘 안 나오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나오실 거예요. 몇, 나, 몇, 몇 정도? 비슷한가요?
네, 비슷했었어요.
네, 한번 볼게요. 네.
수 있는 거 항상
하나, 둘, 셋.
디바이스 그 머릿속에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laughs> 나오긴 하는데 좀 떨어지긴 한.
몸하고 다 지방
네.
아, 이게 공복에 다 쓰긴 해.
그러니까 비슷해요. 지금 캠리나 뭐 신형이나 구형이나.
쓰일 수 있는 근육은 아니지.
근데 아까 여기도 계속 육십 몇 대, 칠십 몇 대 나오셨던 게 지금 안 나오는 거 보면 무조건 휴식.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소방 경찰체력 마스터 트레이너 이정민입니다. 어, 지금 그 특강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음, 조금 영상을 올려보는데, 어, 뭐 일 대일로도 진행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토요일 날 저희가 이제 단체 수업 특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 학원 혹은 지금 그 전국에서 뭐 다른 학원을 다니지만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악력기를 잡았을 때 이제 그 측정값이 오르락 내리락 하거나 뭐 이러신 분들을 이 지금 연락이 굉장히 많은데요. 배근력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특강을 오시기 전에는 항상 이것만 좀 주의를 해주십시오. 이틀 정도 어, 푹 쉬시고 방문을 해주셔야 저도 문제점을 파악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저를 만난다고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그동안에 오셨던 분들, 어저께 오셨던 분들도 어, 문자까지 보내주셨는데 오십 초중반 나오셨다가 육십이, 육십삼 정도 찍으셨다고 제가 첨부하겠습니다. 그, 그 문자 내용을 보니까 어, 정확한 파지법과, 그리고 두 번째는 휴식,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악력이나 배근력을 하기 전에 나의 컨디션이나 영양, 이런 세 박자가 잘 맞았을 때 좋은 성적이 그래도 좀 나와야, 혹은 일정하게 점수대가 나와야 마음이 편해지고 어, 내가 앞으로 또 어떤 플랜으로 진행할 수가 있는지 그게 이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특강 문의 계속 주시니까 저한테 카톡으로 이제 어, 남겨주시면 제가 어, 한번 또 살펴보고 문제점 체크해서 토요일 날이나 이제 일요일 날 저희가 특강을 하는데요. 연락 주시면 꼭 계산을 해서 이틀 정도 쉬시고서, 혹은 평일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하루 정도라도 좀 쉬시고 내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특강 때 만날게요. 감사합니다.